인수분해 관련된 실전 유형 두 번째 유형입니다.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에 인수분해에 대해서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보시죠. 자, 우리가 공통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치환하시면 인수분해가 쉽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자, 주어진 문제 6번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다항식 2차식과 2차식의 곱이니까요. 4차식이 되겠어요. 자, 근데 이렇게만 있으면 곱의 꼴이니까 인수분해 된 건데 우리가 이 마이너스 4 때문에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게 아니죠. 즉 곱의 꼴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를 다시 다 전개하셔서 인수분해 해 주셔야 되는데, 와우, 이거 전개하자니 4차식이에요. 물론 4차식 인수분해 할 수 있지만 좀 부담스럽다는 거죠. 좀 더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고 했을 때 우리 눈에 확 들어오는 게 바로 요겁니다. 아, x제곱 플러스 2x 공통 부분이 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럼 공통 부분을 우리는 치환 잠깐 쌤이요, large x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4로 보이고요. 자, 뒤에 있는 건 x 마이너스 7. 자, 그럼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면서 처음에는 이제 전개하면 4차식이라 좀 부담감이 있었는데, 자, 이게 large x 치환하니까 large x에 대한 2차식이죠. 부담감이 없어요. 우리 2차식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풀 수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xx 곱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더하니까 마이너스 11x 4, 7에 28인데 4패니까 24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인수분해 하는 거니까요. 2차식의 인수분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보죠. 곱해서 24 더해서 마이너스 11이 되는 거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8하고 3이겠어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으면 곱해서 24 되죠? 더하면 마이너스 11 돼요. 좋아요. 그럼 인수분해 되기를 large x 마이너스 8, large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건데, 와, 인수분해 끝났다 라고 하시면 안 되죠? 그쵸? 자, 잠깐 우리가 바꿔놓은 거잖아요. 보기 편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원래식으로 돌려놓으셔야 되겠죠. 자, 요 x, large x 자리에 x제곱 플러스 2x를 다시 넣어줍니다. 돌려놓기. 자, 항상 치환을 한 후에는 뭐라고요? 돌려놓기. 다 돌려놔 주셔야 되겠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요. 자, 근데 아직 다 끝난 건 아니잖아요. 자, 여기 안에 또 2차식이 있죠? 2차식 인수분해 된다면 인수분해 해주셔야 돼요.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자, 곱해서 마이너스 8 되는 거 2, 4, 8인데, 자, 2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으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xx 인수분해 될 거고요. 자, 이 뒤에도 보시면 2라고 3인데 1쪽에 마이너스 붙으면 인수분해가 되지요. 그래서 xx 됐어요. 자, 그러면 인수분해 한 걸 한번 써보자면 x 마이너스 2라는 인수 하나, x 플러스 4라는 인수 하나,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 하나, x 플러스 3이라는 인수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게 이렇게 될 거래요.
X 플러스 3도 있고요. x 플러스 4도 있고요. 그 남은 게 이제 fx입니다. 보세요. x 플러스 3이 여기 있죠? 자, 지울게요. x 플러스 4 여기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남은 거. 선생님 fx라는 게 뭐예요? 지금 얘 두 개예요. 그죠? 아, 그래서 fx는 이 괄호 두 개 남은 거 x-2하고 x-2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겁니다. 이렇게만 쓰셔도 정답이고요. 네, fx 구하는 거니까요. 이걸 전개해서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고 쓰셔도 정답이에요. 위에 거든 아래 거든 뭐든 좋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정답이구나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차식의 인수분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공통 부분이 있어서 치환해서 풀었다라는 거, 치환해서 간단하게 2차식으로 인수분해한 후에 다시 돌려놓는 작업까지 기억해 주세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7번입니다. 역시나 요 10이라는 게 안 붙어 있으면 곱의 꼴이 되는데 12 때문에 인수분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인수분해 하려면, 인수를 구하려면 이걸 다 전개해야 되는데 아, 4차식이야. 그쵸? 물론 4차식 할 수 있지만 부담스럽다라는 것이요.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래요. 바로 요 부분 x제곱 마이너스 x라는 공통 부분이 있으니 우리는 x제곱 마이너스 x를 잠깐 large x로 바꿔놓자, 치환하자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large x가 되고요. 이건 large x 마이너스 8 플러스 10이니까 이거 전개해봐야 2차식이니까 우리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X 곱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 자, 이제 2차식이니까 2차식의 인수분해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곱해서 10이 되는 거요. 생각해볼까요? 2, 6, 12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으면 마이너스 8이 되겠죠. xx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large x 마이너스 2, large x 마이너스 6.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되고요. large x 다시 돌려놔 주셔야 되겠습니다. large x 자리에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large x 자리에 x제곱 마이너스 x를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더 인수분해 된다면 더 가셔야 되죠. 자, 더 갑니다. 자, 지금 1, 2에 요게 마이너스 붙으면 딱 조합이 되는 거지요. 자, 그 다음에 2, 3은 6에 3에 마이너스 붙으면 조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가 여기 xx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1 하나, x 마이너스 2 하나. 자, 그다음에 여기 xx 붙이시면 x 플러스 2라는 인수 하나와 x 마이너스 3이라는 인수 하나. 자, 이렇게 해서 내 1차식 곱으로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인수가 아닌 걸 골라보세요 라고 돼 있는데요. 자, 1번 x-3이라는 게 여기 있어요.
2번 보기에 x-2도 여기 있고요. 3번 보기에 x-1은 없네요. 그래서 3번이 옳지 않은 거고요. 4번에 x 플러스 1 여기 있습니다. 그쵸? 자, 5번은요. 선생님 2차예요 라고 당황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 밑줄 긋고 있는 거 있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4 합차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이것도 들어있구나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3번만 없네요. 3번이 정답이에요. 오케이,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공통 부분이 보이므로 공통 부분을 large x로 치환해서 푸는 문제 유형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6번, 7번은 우리가 눈에 딱 보기에도 대놓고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라 라는 게 보이는데 학교 시험이 좀 까다롭게 되면 안 보여요. 무슨 얘기냐? 8번 보세요. 자, 지금 봤더니 요 2차식, 2차식 곱하면 4차식인데요. 마이너스 36까지 있어서 인수분해, 즉 곱의 꼴은 아닌데 요 등호 이렇게 해놓고 요 우변이라고 본다면 요 우변이 곱의 꼴로 바꿔놨어요. 즉 인수분해를 해보라는 얘기예요. 그쵸? 자, 인수분해 하려면 이걸 다 전개해서 다시 정리하셔야 되는데 4차식이라 부담스러워요. 그러면 공통 부분이 있나라고 확인해봤더니 공통 부분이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4차로 쭉 정리해가지고 4차식을 인수분해해야 되는 거네요 라는 측을 위해서 사실은 공통 부분이 있어요. 어? 공통 부분이 있다니까요? 없죠? 근데 있어요. 숨겨져 있다고요. 그 숨겨져 있는 걸 찾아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디 숨은 거니? 라고 했을 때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어떻게 있다라고 생각한 거냐라고 한다면, 자, 얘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사실. 그쵸? 그래서 1, 2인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는 충분히 하실 수 있죠. 그래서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왜 갑자기 이걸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우선 따라 보세요. 3, 4, 10인데 마삼, 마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뿔3, 뿔4네요. 이렇게. 오케이? 그래야지 3, 4 더하면 7이죠. 아, 한번 해볼게요. x 플러스 3, x 플러스 4. 아, 선생님 인수분해 파트여서 인수분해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한다면 이거 인수분해 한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36 때문에요. 그렇죠? 이거 어차피 다 전개해야 돼요. 전개해야 되는데 왜 그냥 전개하시지? 왜 굳이 또 인수분해를 하신 거예요? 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보세요. 자, 이 앞에 있는 괄호 2차식은요. 요렇게 앞에 두 개 곱해서 나온 거죠? 자, 요 뒤에 있는 2차식은 요렇게 두 개 곱해서 나온 거죠? 그쵸? 그렇게 곱했으면 안 됐다는 거야. 무슨 얘기냐 라고 했을 때 쌤이 딱 봤을 때는요. 오히려 요 마이너스 1하고 요 마이너스 1하고 3하고 더해보시면 얼마죠?
2. 그 1차항 계수죠. 그죠? 자, 마이너스 2하고요. 4하고 더하시면 얼마죠? 2. 어? 그 1차항 계수죠. 1차 계수 똑같은데? 그럼 공통 부분이 생긴다는 거죠. 아, 처음부터 이게 잘못 묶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이렇게 묶어야 공통 부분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을 혼란에 빠뜨리기 위해서 출제자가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안 보이지롱 보이지 않게 만들어 놓은 것 뿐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그 안에 있는 숨어있는 공통 부분을 알아서 찾아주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하고 세 번째 한번 곱해볼까요? 정말 나오는지 공통 부분 확인해 봅니다. 마이너스 2하고 3 더하시면 2가 되겠죠? 2x에. 자, 숫자 곱하시면 마이너스 3이에요. 자, 얘 곱하시면 x제곱에 마이너스 4 더하시면 2x. 그 다음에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 36. 자, 그러면 처음에 2차식, 2차식 곱하기 상수, 2차식, 2차식 곱하기 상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똑같지만 우리는 여기서는 이제 공통 부분이 보인다는 거죠. 그쵸? 이 부분이요. 자, 이제 치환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를요, 쌤은요, large x라고 치환하고 접근해 봅니다. 그러면 이게 large x 마이너스 3, large x 마이너스 8, 거기다가 마이너스 36 이렇게 되겠죠? 자, xx 곱하니까 x제곱이고요. 자, 둘이 더하시면 마이너스 11x, 3, 8에 24, 24에서 36을 빼주시니까 마이너스 12, 인수분해가 돼요. 1 곱하기 12, 12쪽에 마이너스 인수분해 되죠? 자, 인수분해합니다. x 플러스 1이라는 거 인수 하나, x 마이너스 12라는 거 인수 하나인데 이 large x는 다시 돌려놓으셔야 되겠죠. 자, 바꿔놓은 거니까 다시 돌려놓습니다. large x 자리에 x제곱 플러스 2x를 넣어줄게요. 자, large x 자리에 x제곱 플러스 2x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사실상은 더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더 해보시는 게 맞아요. 그쵸? 자, 그런데 자, 여기서는 지금 2차식, 2차식 그냥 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자고요. 됐죠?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ABCD 학구하라는데 1차항, 상수항, 1차항, 상수항, 계속 상수항 다 더하래요. 보세요. 1차항, 상수항, 1차항, 상수항. 그래서 2 더하기 1 더하기 2 마이너스 12. 자, 이거 계산해달라는 거예요. 계산해보시면, 자, 이렇게 3개 더하면 5죠. 5에서 12 빼니까 마이너스 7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3번이 정답이구나 라는 거 체크할 수 있습니다. 숨겨져 있는 공통 부분을 찾아서. 자, 포인트 잡으시고요. 공통 부분 어떻게 찾았는지 선생님 풀이해드렸죠? 자, 그런 식에 대한 감각을 좀 키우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번 역시나 보이지가 않죠? 자, 근데 아까 8번 풀어봤기 때문에 9번은 이제 숨겨져 있는 공통 부분이 보이실 거라고 믿어요. 자, 보세요. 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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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괄호 곱해져 있으면 이렇게 하면 참 인수분해가 됐는데, 자, 이 K 때문에 인수분해 안 된 거죠. 자, 그럼 결국 완전제곱식 되게 하세요. 그러면 완전제곱식 인수분해 되게 만드세요. 이런 뜻이니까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어떻게 묶어줘야 되냐라고 했을 때, 저희 쌤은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자, 두 숫자를 더해서 똑같게끔 만들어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2라고요. 마이너스 4하고 더하시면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 더하시면 마이너스 5. 이렇게 하면 공통분이 생길 거예요. 첫 번째 괄호와 네 번째 괄호를 곱해주세요. x제곱 마이너스 5x 곱하시면 플러스 4. 두 번째, 세 번째 괄호 곱해주세요. x제곱 마이 마3 더하니까 마 5x 2, 2, 3은 6. 그래서 공통 부분이 나왔습니다. 그 공통 부분이 뭐죠? x제곱 마이너스 5x야. 자, 이거 잠깐 치환해 놔야지. 치환하지 않으면 이거 전개하면 4차식이어서 왜 4차식을 완전 제곱꼴로 어떤 괄호의 제곱꼴 만들기 좀 힘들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거를 그냥 large x로 바꿔놓도록 할게요. 자, 여기 large x로 바꾸고요. 여기도 large x로 바꿀게요. 그러면 x 플러스 4, 그럼 x 플러스 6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전개하시면 자, 어떻게 되냐? large x의 제곱 4하고 6을 더하니까 10x, 4, 6에 24에 k까지 더한 거야. 자, 근데 주어진 식이요. 뭐였으면 좋겠다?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라는 게 어떤 괄호의 제곱이 됐으면 좋겠다 라는 건데, 우리가 이미 중등 때 배웠어요. 완전제곱식의 특징이라고 해서 우리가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 기억 못하는 친구들, 자, 중등 과정에서 배웠습니다. 완전제곱식의 특징은 요 1차항의 계수와 요 뒤에 쌤이 체크하고 있는 이 상수항의 관계가 있다. 물론 이 2창 계수 앞에 1이라는 전제하에, 이게 맞다는 전제하에, 1이라는 전제하에, 자, 이 계수와 이 상수항은 뭐였다? 바로 반의 제곱이라는 공식 기억나십니까? 반의 제곱. 까먹은 친구들은 다시 한번 외워주세요. 자, 이 계수의 반값, 2분의 1 곱한 거, 반값의 제곱값이 요 뒤에 들어가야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반의 제곱, 반의 제곱 이렇게 중3 때 보통 외우거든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암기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24 플러스 K가 지금 뭐냐? 10의 반값이란 게 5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5의 제곱이에요. 5의 제곱 25. 아, 그래서 K는 결국 1이 되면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구나. 진짜 K 1 넣어보세요. 그럼 이렇게 괄호의 제곱, 완전 제곱꼴이 되는 거 눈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정답은 K 값 구하는 거니까 K가 1이다 라는 거 정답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공통 부분이 있을 때 어떻게 한다? 치환해서 인수분해한다. 치환한 건 다시 돌려놓는다 라는 것까지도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